자, 그러면 이제 구 나오고요. 절, 와, 이게 왜 중요한지. 요거 하면은 이제 마무리가 되겠네요. 우리의 기본 중에 기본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단어 하나하나가 어떤 역할인지 어떤 의미인지 배웠습니다. 하지만 하나의 단어로는 당연히 많은 의미 전달하기 힘들어요. 자, 그래서 단어 두 개 이상이 모일 거고요. 그런 의미 덩어리자. 지금 체크할게요. 둘 이상의 단어들로 이루어진 의미 덩어리 덩어리들을 구, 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문장까지 이어져 볼게요. 자, 가볼게요, 이제. 자, 구, 절, 문장을 우리 한번 구분해 볼 건데 여기서 주어 동사 구는 그렇지 않고, 자, 그러면 쌤이 이렇게 볼게요. 구는 잠깐만. 아, 네. 선생님이 살짝 조금 핵심 포인트를 짚을 부분을 찾아봤는데, 자, 구, 절, 문장 공통점이 뭐라고? 두 개 이상의 단어로 의미 덩어리를 만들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얘네 차이점 먼저 보여줄게. 어쨌든 봐봐요. Olivia smiled. 우리 이거 체크할 수 있지 이제? 얘가 올리비아는 미소 지었다. 주어 동사 여기까지. 이건 그냥 단어 하나하나로 문장을 만들었네. 네, 요건 넘어가도 됩니다. 하지만 우리가 내신에서 수능에서 어려운 이유는 얘네 때문이에요. 자, 2번, 3번 가보죠. 얘도 알고 보면 별거 아니야. 자, traveling around the world. 오, 아직 동사가 없네. 이제 동사네. 그러면 여기까지가 다 뭐였다는 걸까? 네, 아직 안 배운 친구는 믿기 어렵겠지만 이 모든 게 주어입니다. 동사 앞에까지는 다 누구는 하면서 다 주어로 맺을 수 있거든요. 묶을 수 있거든요. 이런 걸 뭐라 해? 지금 여러분 잘 봐. 단어 몇 개나 돼? 네 개가 합쳐졌어요. 자, 요런 걸 구라고 합니다. 됐죠? 선생님이 해석해보면 traveling 여행하는 것, around the world 그래서 세계를 여행하는 것은 입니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어쨌든 세계를 여행하는 것이라는 의미 덩어리가 만들어진 거 확인했어. 요런 의미 덩어리를 구라 한다고요. 지금 두 개 이상이 모였죠? 자, 그럼 쌤 절은 뭔데요? 가볼게요. Jake passed. 자, Jake. 자, 바로 갈게. Passed. 통과했다. The exam. 어디에? 시험에 통과했어.
시험을 통과했다. 뭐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왜냐면 하면서 이거 지금 기억이 날지 모르겠는데 뭐더라? 접속사였죠. 문장과 문장 이어주는 놈이었지. 그럼 뒤에 또 나오나 볼까, 문장이? 아, 주어. 그는 공부했었다. 열심히. 자, 그럼 여러분 잘 봐요. 여기서부터. 절은 뭐냐면요. 이런 주어 동사가 있는 아이들을 다 절이라고 해요. 주어 동사가 이루어져서 이번에도 역시 의미 덩어리를 만들고 있는 거 확인했어? 제이크가 시험 통과했대. 그리고 그가 열심히 공부했대. 요런 의미 덩어리가 굉장히 지금 완벽히 이루어져 있지. 요런 걸 절이라고 합니다. 됐어? 그러면 구랑의 차이는 뭐야? 구에는 주어 동사가 있습니까? 아, 없어요. 주어랑 동사까지는 없어. 하지만 의미 덩어리는 됐어. 요게 구야. 근데 절은 보세요. 아, 항상 주어 동사가 있네. 요게 절이에요. 그럼 선생님, 문장은 뭔데요? 네, 한 문장은 뭐야? 이거 여러분 알잖아요, 이제. 이 전체, 이 절과 절이 모두 합쳐져서 마침표 찍기까지 딱 한 줄글로 이루어져 있죠. 요거를 한 문장이라 해요. 엄청난 의미 덩어리겠지, 그러면 문장은? 의미 덩어리의 집합이라고 보면 되겠다, 그치? 여러분 지금 구절 문장 구분돼요? 정말 중요합니다. 구분 됐으면 넘어올게요. 자, 요거 한번 들어만 놓으면 좋겠어. 물론 지금 익혀두면 더 좋겠고. 자, 두 개 이상의 의미 덩어리, 뭐 단어가 모여서 의미 덩어리 구였죠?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거 나왔다. 주어 동사 포함해 안 해? 없어요. 맞죠? 구는 그런 아이였어요. 그래서 앞으로 구도요. 여러분 이거 어디서 많이 봤지 않아? 형용사, 부사, 명사 이 뭐더라? 우리 앞에서 배웠던 품사지. 우리 태어나길 이렇게 태어났다 그랬지. 얘도 이렇게 될 수 있다? 봐봐. Dancing together, baking cakes and cookies, to travel all around the world. 어잉? 문장이 아니라 뭐예요? 단어. 단어가 두 개 이상 합쳐져서 의미 덩어리가 되었거든요. 의미 덩어리가 되었어. 여러분 이게 이제 구라는 건 알아. 의미 덩어리가 구라는 건 안다? 근데 여러분 잘 봐요. 단어와 단어가 요렇게 합쳐져서 명사처럼 하나의 이름 덩어리가 돼버릴 수 있어요. 이름이 돼버릴 수 있다고. 그런 걸 뭐란다? 명사구라 그래요. 볼까? 같이 춤을 추는 것. 이렇게. 케이크와 쿠키를 굽는 것. 요렇게. 지금 이름 덩어리가 되고 있죠. 뭐뭐 하는 것. 이렇게. 전 세계를 여행하는 것. 이런 식으로. 지금 이름 덩어리가 되고 있는 걸 명사구라고 하겠습니다. 괜찮죠, 생각보다? 자, 그 다음에 뭐 요거를 어떻게 만들 수 있는지 ing인지 to를 쓰는지 요런 건 앞으로 나올 거니까 그냥 들어만 둘게요. 그러면 명사가 될 수 있다면 이 의미 덩어리가 형용사도 될 수 있겠네? 네, 형용사가 될 수 있어요. 볼래요? 일단 요 두 개 합쳐볼게. 우리가 나중에 배울 건데 이렇게 한번 해보자. 두 개 합쳐졌네. 세 개나 합쳐졌네. 일단 구라는 건 알겠어. 단어 덩어리가 됐죠. 의미 덩어리. 근데 걔가 문장에서 우리 형용사가 하는 역할이 뭐더라? 얘가 어떤 쓰임이 있었지? 형용사 뭐였어요? 꾸며주는 말이었죠. 그치? 얘가 꾸며주는 역할도 한다고? 네, 꾸며줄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그러면 너는 원하니 어떤 것을? 자, 마실 어떤 것을 원하니? 요렇게 지금 꾸며줄 수 있죠. 또는 우리 얘는 뭐였어? 꾸며주거나 상태를 설명해줬잖아. 해볼까? 몇 개의 책은 이다. 뭐 어떤데? 상태를 말해줘야 될 거 아니야. 네, of great qualities에서 좋은 품질인 이런 식으로 얘가 의미 덩어리가 되었지만 명사처럼 어떤 이름이 된 건 아니죠. 이름처럼 똑 떨어지는 건 아니야. 하지만 앞에 있는 아이를 설명해주는 뭐가 됐다? 형용사가 됐어요. 그래서 요런 걸 뭐가 돼? 세 개니까 구긴 해. 근데 얘는 문장에서 형용사의 역할을 하고 있네. 꾸며주거나 상태를 설명해주니까. 요렇게. 됐죠? 자, 그럼 세 번째 역할도 가능하대요. 자, under, 이것도 일단은 동그라미 쳐서 선생님 묶어버릴게요. 묶어버리고, 묶어버리고. 이거 하나하나의 문법 요소는 지금 전혀 모르셔도 됩니다. 일단 이번에도 구라는 건 알았어. 세 개, 두 개 단어, 두 개 단어. 모여서 의미를 이루나 봐. 근데 이번에 부사네? 부사의 쓰임은 뭐였죠? 부가적으로 의미를 더 뭔가 풍성하게 만들어줬죠. 자, 그럼 볼까? I found my ring. 나는 내 반지를 찾았어. 소파 아래에서. 이런 식으로 부가적으로 붙었어요. 이 책은 쉬워. 여기까지 해도 되거든. 근데 뭐 하기 쉽다 하면서 이해하기가 쉽다고 또 부가적으로 붙었어. 그 다음에 I went out. 나 나갔어. 이거 해도 되거든요. 근데 왜 나갔는데? 피곤함을 느껴서 라고 부가적으로 뜻이 붙었어요. 아, 이런 구, 의미 덩어리가 부가적인 쓰임이 될 수 있구나. 그래서 부사구라고 해요. 여기까지 됐어? 여기까지 이해만 할게요. 그래서 오늘 테스트는요. 구에 어떤 게 있는데 명사구, 형용사구, 부사구 요렇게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 절까지만 하면 기본 중에 기본 끝납니다. 자, 절은요. 우리 구처럼 두 개 이상의 단어가 의미 덩어리 만드는 거 이제 계속했죠. 근데 진짜 중요하고 중요해. 뭐다? 절은 꼭 반드시 뭐가 있다, 그 안에? 주어 동사를 반드시 포함해야 돼요. 됐죠? 자, 그러면 이번에 우리 이제 배웠으니까 빨리빨리 되겠네. 와, 주어 동사를 포함하고 있는 놈이 하나의 이름 덩어리가 될 수 있대요. 그렇게 되는지 볼까? Where you live. 자, 우리 동사 앞에까지 끊어볼게요. 아, 요거 일단은 지금 몰라도 돼. 쌤이 그냥 묻기만 해보겠습니다. 그 안에 주어 동사 있는지 볼까요? 주어 동사 있고, 오, 주어 동사 있네. Who told? 주어 동사 있네. 여기선 쌤이 who를 주어로 할 건데요. 요건 몰라도 돼. who가 누가잖아. 요거가 누가 이니까 문장에서 주어 역할이 가능합니다. 요거는 쌤이 나중에 알려줄게요. 어쨌든 주어 동사 있네. 아까 봤던 구랑은 확실히 다르죠. 주어 동사가 다 있어 버려. 이까지 확인됐어? 자, 그러면 우리 실제로 명사 의미 그 이름 덩어리 탁 있는지 보자. 똑 떨어져야 돼요. 그쵸? You live where? 아, where you live. 당신이 어디에 사는지는, 어디에 사는지 하면서 어떤 덩어리가 됐지. 이름 덩어리가 됐어. 네가 어디에 사는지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나는 들었다. 그가 올 것이라는 것을, 올 것이라고도 괜찮아요. 어쨌든 이렇다는 것을 들었어요. 이렇다는 것을 들었어. 됐어? 이번에 나올까? 문제는 뭐다? 문제는 입니다. Who told a lie? 누가 거짓말을 했는지이다. 이런 식으로. 문장처럼 보이지만 하나의 명사 덩어리가 돼버렸어. 됐죠? 그래서 얘가 너가 어디에 사는지는 하면서 우리 은는이가 주어였죠. 주어에 들어와 보고요. 나는 들었다. 그가 올 것이라는 것을 하면서 이 덩어리가 목적어가 돼버렸죠. 나는 들었다 이것을. 또 문제는 무엇이다 해가지고 우리 주어를 보충해주는 아이 있었지. 이렇게 보어가 들어가야 돼. 보충해주는 말. 거기에도 누가 거짓말했는지이다 하면서 여기에 보어 우리 C였던 거 기억나? complement 요렇게 들어오네요.
네, 요렇게 주어 동사가 이렇게 다시 말할게. 주어 동사가 의미 덩어리를 이루고 있는 게 절이고요. 걔가 문장에서의 아주 커다란 명사가 돼버리면 명사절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럼 이번에는 또 형용사, 누구를 꾸밀 수도 있나 봐. 형용사. 자, 절인 일단 뭔지 볼까? 절인지 볼까? 주어 동사, 맞네. 절은 맞네. 형용사니까 누굴 꾸며야겠네? 자, 꾸미는지 한번 볼게요. 나는 사랑한다. 그림을. 근데 어떤 그림이지? 너가 그리는 그림을. 진짜 꾸미고 있네? 형용사 역할을 하고 있긴 한데 주어 동사 이런 덩어리가 하고 있네. 절. 요렇게. 됐어요? 이거 뒤로 갈수록 중요한 거니까 꼭 이해는 해둘게요. 자, 이번에도 절이 있는지 걔가 부가적인 역할을 하는지 볼게요. 주어 동사가 있네요. 주어 동사가 있어요. 주어 동사가 있네요. 자, 주어 동사 있으니까 일단 절은 만족했어. 그러면 부가적인 역할을 하는지 한번 볼까요? When I first saw you. 내가 처음 너를 봤을 때 부가적으로 들어왔어. 나는 사랑에 빠졌어. 부가적이라는 거 뭐였어? 문장에서 이거 생략한다고 문장 완성 안 되나요? 되긴 되지만 풍성하게 만들어주는 거. 맞죠? 이번에도 볼까? Daisy fell asleep. 데이지는 잠에 들었다. 어? 여기까지 끝내도 돼. 하지만 왜 그런데? 하면서 좀 부가적인 설명이 필요해요. 그래서 왜냐하면 그녀는 매우 피곤했기 때문이야. 하면서 또 부가적으로 들어왔죠. 주어 동사 있는 절이. 자, 이번에도 가볼까요? 우리 뒤에 거 먼저 해볼래? You had better hurry up. Had better는 뭐뭐 하는 게 좋겠다라는 뜻이야. 너는 서두르는 게 좋겠다. 이 문장으로도 충분하거든. 근데 뭐 하다면 하면서 앞에 좀 의미를 더 부가적으로 붙여주고 있어요. 너가 원하지 않는다면 뭐지? 하면서 뭐야, miss the train, 기차를 놓치지 않길 원한다면, 원하지 않는다면. 그럼 이렇게 있네. 기차를 놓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어쨌든 쌤 지금 뒤에서부터 해석한 거는 선호하지 않지만 지금 갑자기 좀 빠르게 하기 위해서 했습니다. 어쨌든 하다면 하면서 좀 부가적으로 또 이런 주어 동사 의미 덩어리가 들어왔죠. 이런 걸 부사절이라고 합니다. 됐죠? 자, 여기까지 꼼꼼히 복습하고 테스트 한번 쳐보겠습니다. 다음 시간부터 본격적인 포인트 학습이 들어갈게요.